손가락이 붓고 굳는 증상이 밤에 심해지면 류마티스보다는 단순 관절염의 가능성이 큽니다. 또 하나, 통증이 손가락 어느 마디에서 시작되는가에 따라 구분할 수도 있는데요. 건강365에서 자세한 내용 짚어봅니다.
우리 몸에서 제일 작지만 가장 많이 쓰는 관절, 손가락 관절입니다. 이곳에 문제가 생기면 일상이 마비될 정도로 큰 지장을 받습니다.
손가락 마디가 붓고 뻑뻑하고 아픈 증상이 발생합니다. 주로 가장 끝마디에서 통증이 나타나는데 관절의 변형도 끝마디에서 주로 나타납니다. 주간보다는 야간에 통증을 많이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손가락 관절염과 구분이 필요한 질환, 류마티스 관절염입니다. 통증을 동반한 염증 질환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원인과 치료법은 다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주로 손가락의 중간 마디나 손가락이 시작되는 마디에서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의 뻣뻣함이 1시간 이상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손가락 관절염은 잠시 쉬면 괜찮아지는 데다 부위가 부위인 만큼 쉽게 방치됩니다. 그래서 손을 제대로 쓸 수 없을 정도가 돼서야 치료를 시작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용량을 최대한 줄이면서 회복을 빠르게 도와주는 치료를 병행합니다. 손가락의 힘줄, 인대를 강화시키면서 손목, 팔꿈치, 어깨, 뒷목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는 치료를 진행합니다. 더불어 수면, 소화, 화병 등의 문제가 있다면 같이 치료해야 합니다.
손가락 관절염도 중년 여성에게 잘 생깁니다. 폐경 후 여성 호르몬이 줄면서 뼈와 연골이 약해지는 탓인데요. 끝이 없는 집안일도 한몫하겠죠.
어쩔 수 없이 쓰고 나서 쑤시고 열감이 날 때에는 냉찜질을 해주시고 수면 전에는 파라핀이나 온수를 이용해서 온찜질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손바닥의 지압이나 손가락, 손목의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우두둑 소리가 날 정도로 손가락 마디를 꺾는 행동, 이 습관만으로는 관절염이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미 관절염을 겪고 있다면 연골 손상을 부추길 수 있어서 자제하는 게 좋겠습니다. 건강365였습니다.